오늘 스몰 연주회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피아노 연주하게 될 최수혜입니다. 오늘은 결혼을 앞둔 커플을 위한 공연을 준비했는데요. 이 커플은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. 이 커플의 사랑은 대학 시절부터 이어졌는데요. 그들은 무려 8년 동안이나 함께 했다고 하는데요. 그들은 함께 여행도 가고 어려운 순간에도 서로 지지하면서 많은 추억을 쌓았다고 해요. 이제 결혼이라는 새로운 시작을 앞둔 이 커플에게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들려드리겠습니다.
오늘 이 자리를 통해 결혼이라는 새로운 시작을 축하할 수 있어서 뜻깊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